안녕하세요 여러분, 춘몽입니다. 오랜만이에요. <laughs> 제가 이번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조금 조용했어요. 유튜브도 좀 안 올라갔고 인스타도 좀 조용했을 텐데 그 이유가 뭐였냐면 바로 일본 여행을 갔다 왔기 때문입니다. <laughs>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도쿄 디즈니랜드도 오랜만에 다시 갔다 왔고 또 일본 이곳저곳도 뭐 특별할 건 없었지만 그냥 여행을 하면서 이것저것 구경하고 맛있는 거 먹고 사고 <laughs> 그러고 돌아왔는데요. 일상과 확 떨어져서 좀 힐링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에 급하게 여행을 떠나게 됐고 브이로그는 제대로 찍지 않았어요. 그냥 조금 개인적으로 그냥 기록하려고 찍긴 했는데 막 특별하게 열심히 찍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게 조금 저 혼자 서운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뭘 하면 좋을까 하다가 힐링 여행이었던 것만큼 이것저것을 많이 샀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약간 디즈니 배신자 같은 <laughs> 충동 구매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어쩌다가 이런 배신자의 길을 걷게 되었는지도 중간중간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뭘 사왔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미 썸네일을 통해서 대충 봤겠죠? <laughs> 솔직히 좀 많아가지고 그냥 조금 조금씩 보여드리면서 슝슝슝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쿄 디즈니랜드에서 이번에 제가 머리띠를 얘를 하고 다녔어요. 이번에는 도쿄 디즈니랜드 리조트가 아마 40주년인가? 아무튼 40주년 어쩌고고요. 디즈니가 100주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초심으로 돌아가보자 해서 완전 초심인 미키 이전 단계의 캐릭터를 가지고 다닐까 하다가 나의 어린 시절 오리지널로 승부를 보자 라고 해서 미니를 골랐습니다. 미니 후보도 되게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제일 심플한 느낌으로다가 골라보자 하고 얘를 골랐습니다. 머리띠가 근데 사실 하나가 아니고 세 개예요. 잘못하면 네 개가 될 뻔했는데 다행인지 불행인지 세 개가 되었습니다. 다음 머리띠는 그래서 뭐냐면 미니를 샀으니까 당연히 미키도 있겠죠? <laughs> 아니 미니 있는데 미키 없으면 섭섭해서 어떻게 살아. 사실 저의 원래 계획은 뭐였냐면 얘네가 아니었고요. 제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디즈니랜드를 부모님과 함께 다니고 이랬었던 기억이 있었던 만큼 머리띠도 당연히 있었겠죠. 짜잔! 요 모자예요. 이거 제가 고등학교 때 가족여행 갔을 때 샀었던 거거든요. 이렇게 이름까지 새겨가지고 온 피터팬 모자예요. 그래서 이때 고등학교 때는 이렇게 하고 다녔었고 더 어렸을 때 완전 아기 때 제가 고른 게 아니라 엄마 아빠가 사서 줬었던 모자가 있어요. 근데 그 모자가 완전 오리지널한 그런 미키마우스 모자인데 버렸어요. 왜 그랬을까? 분명히 되게 오래오랫동안 보관을 하다가 아마 정리를 하면서 버리게 됐었던 것 같아요. 머리끈도 약간 삭고 막 이러니까. 그래서 이번에 디즈니랜드를 가면 그걸 다시 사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막 찾아다니는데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아쉽다 하고 있는데 아뿔싸 집에 가기 전에 그걸 발견해버렸네? 근데 미니마우스네? 그래서 좀 아쉬웠어요. 근데 얘도 너무 귀여운 거야. 저희 집에 있던 건 이렇게 미키 버전이었는데 짜잔. 그래서 제가 미키와 아루 데스까? 라고 물었지만 sold out 데스 그래가지고 미니마우스만 구매했다 는 그런 소식. 정말 귀엽지 않나요? 아닙니까? 고무줄도 짱짱하고 이걸 쓰면은 제가 봤을 때 이건 롤러코스터를 타도 안전해요. 그래서 이렇게 머리띠들을 사왔습니다. 다음에 또 뭐가 필요한지 아세요? 다들 아시겠지만 팝콘통이 있습니다. 지난 디즈니랜드에서는 버즈를 들고 다녔어요. 버즈 팝콘통. 공교롭게도 제 <laughs> 눈앞에 있네요. 짜자잔! 버즈 팝콘통입니다. 이렇게 뒤에 열려요. 그래서 여기다 팝콘 넣고 팝콘 먹으면서 다니는 거였고, 이게 이래봐도 진짜 고퀄리티고 정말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메고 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짜잔. 그래서 디즈니랜드 막 돌아다니다 보면은 팝콘 판매하는 매대가 있는데 거기마다 다 다른 팝콘통을 가지고 판매를 해요. 그래서 어떤 팝콘통이 마음에 드는지를 계속해서 찾아봐야 되고, 제가 버즈를 그렇게 산 거였어요. 계속 다니면서 버즈 팝콘통을 사야 돼, 사야 돼, 사야 돼 이러면서 찾아다닌 거였는데 이번에는 계획 없이 그냥 갔고 지나가다가 팝콘 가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길 들어갔더니 1번부터 몇 번까지 해가지고 디자인 전부가 여기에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고르고 고른 게 바로 짠! 몬스터 주식회사 팝콘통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렇게 웃음 에너지 통도 있고 짠짠 모든 곳에 이렇게 문이 있어요. 부집이죠. 근데 약간 슬픈 게 뭐냐면 제가 어트랙션을 타다가 이 위에 윗부분이 똑 깨져버린 거예요. 여기 뒤에가. 그래가지고 얘를 그냥 이렇게 올려놔야 되는데 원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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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리는 구조로 되어 있는 완전 귀여운 거고 다행히 잃어버리진 않았고요. 근데 지금 잃어버린 것 같네요. 그래서 요런 몬스터 주식회사 무늬 잔뜩 그려져 있는 팝콘통입니다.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심지어 이게 열려. 짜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부집도 짠 열면 부방문 이렇게 부침대가 바로 보이고요. 이렇게 너무너무 귀엽게 애들이 활짝 놀라있고 뒤에 팝콘도 보여요, 심지어. 아참, 요거 귀여운 포인트는 이 끈이 다 디테일이 있는데 경고 표시들? 이런 게 달려있고 아프지 말라고 딱 매기 좋게 이렇게 몬스터 주식회사 매대가 딱 있고 랜들이 있어요. 아, 무서워.
너무너무 잘 딱 잡혀 있어가지고 이렇게 맸을 때 랜달이 착! 요거뿐만이 아니라 짜잔! 미니랑 미키 마우스 머리띠를 한꺼번에 하고 다닐 수 없잖아요? 가슴팍에다가 미키를 매달고 다녀야겠다라고 해가지고 제 가방끈 가운데에 이 미키를 사가지고 달았어요. 너무 귀엽죠? 이 미키 마우스. 완전 진짜 기본! 완전 기본 인형인데 여기 뒤통수에 이렇게 클립이 있어가지고 가방에다 걸고 이렇게 다녔습니다. 사실 하나 더 달고 다니고 싶었었는데 세바스찬! <laughs> 클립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막상 이렇게 달고 있으니까 막 움직일 때 불안하더라고요. 얘가 떨어질까봐. 빠질 수 있으니까 더 이상 얘는 달지 않고 소중하게 보관하고 다녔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디즈니랜드에서 구매를 하고 다녔고 안타깝게도 디즈니랜드에서 산 게 이게 전부예요. 제가 진짜 디즈니랜드에서 많이 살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100주년 기념 굿즈도 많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100주년 기념 굿즈가 없었고 정말 실망스러웠어. 이게 다예요. 이거밖에 산 게 없어요. 그리고 짠! 도쿄역에 있는 캐릭터 스트리트의 디즈니 샵에 가가지고 샀던 거예요. 이거 아무래도 제 방에 또 난장판이 돼 있잖아요. 그 난장판에 추가하려고 사왔습니다. 그래서 벽에다가 붙여놓을 거예요. 또 하나 더! 짠! 랜덤 키링! 또 시부야에 디즈니 샵이 있어요. 오히려 거기에 귀여운 게 많았고 100주년 굿즈들이 있었는데 죄다 인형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인형을 더 사갔다가는 난 큰일이 날 거야 이러고선 꼭 참았어요. 정말 꼭 참고 안 사왔고 지금 한번 까볼게요. 여러분들이랑 같이 깔려고 꼭 참고 하나도 안 까고 왔어요. 사실 하나는 깠어요. 근데 그거는 이따가 <laughs> 보여드리고 궁금했던 다른 것들은 하나도 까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것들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까볼게요. 요거부터 한번 까볼게요. 뭔지. 기대돼. 점점 실용적인 굿즈를 사랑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비실용적인 굿즈를 미친 듯이 사모았던 시기가 있었잖아요. 그거를 좀 죄다 싹 정리하게 되면서 약간 실용적인 굿즈 혹은 가방에 달고 다닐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 계속해서 쥐고 다닐 수 있는 굿즈들에 제가 좀 더 눈이 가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그런 게... 볼트야. 귀여워. 근데 이게 몰랐는데 자수네요? 저는 내심 인어공주에 나왔던 강아지 맥스나 내니 뭐 그런 거를 기대했는데 아무튼 요렇게까지가 디즈니 관련된 굿즈의 전부입니다. 근데 옆에 산더미만큼 기다리고 있는 다른 굿즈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들 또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리오 굿즈를 <laughs> 제가 이번에 좀 많이 사버렸네요. 그렇게 됐어요. 제가 한교동과 사랑에 빠져버린 거죠. 그래서 이번 여행에 한교동 굿즈를 많이 사왔다는 소식. 그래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빠밤. 바로 빗입니다.
너무 귀엽죠? <laughs> 돈키호테에서 한교동 빗을 발견해가지고 사왔어요. 어딜 가도 산리오는 정말 쉽게 살 수 있는데요. 한교동 빗은 있는 곳도 있고 없는 곳도 있는데 제가 뭔가 도쿄 돈키호테에 갔을 때 어? 뭐지? 얘 왠지 지금 사야 될 것 같은 이 기분 하고 샀어요. 굉장히 후회 없는 구매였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 빗으로서의 기능 조금 아프다. <laughs> 좀 아파요. <laughs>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빗을 원하는 사람이 아니라 한교동 빗을 원했던 사람이잖아요. 다음. 빗이 있으면 또 거울이 있어야겠죠? 짜잔! 너무 귀엽죠? 슉! 이렇게 열고 다니는 거울이에요. 싹 보고 싹 집어넣고 딱 가방에다가 들고 다니기 좋은 사이즈여서 이렇게 넣어가지고 슉 넣어가지고 이렇게 사가지고 봐가지고 괜찮군 이러고 딱 집어넣고. 그리고 요거랑 똑같은데 포차코 또 사왔어요. 너무 귀엽죠? 사실 포차코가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얘는 색깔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이런 걸 사니까 부채를 주는데 그냥 랜덤으로 주는데 어떤 게 좋으세요? 그래서 쿠로미 주세요 하고 쿠로미 받아왔어요. 요거는 한교동이랑 다른 애들 없어가지고 별거 없고 그냥 이렇게 그냥 매달고 다니는 귀여운 사은품. 그리고 짜잔! 이게 뭐냐면 얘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죠? 이 히라가나 뒤에도 구멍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요 얘네들을 똑똑똑똑 뜯어가지고 여기다가 꽂아 넣으면 이름표가 되는 그런 굿즈예요. 요렇게 이렇게 꽂아 넣는 거죠. 영어도 있었고 이거 색깔들도 랜덤하게 다 있었고 알파벳보다는 히라가나가 이쁘더라고요. 한번 해볼까요? 제가 일본에 친구들이 있어서 친구들 보고 왔거든요. 전화하거나 이럴 때 저를 단짱 단짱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단짱으로 <laughs> 붙여볼까 합니다. 아, 이, 우, 에, 오, 가, 키, 쿠, 케, 코. 친구들이랑 얘기하다가 한교동이 제일 좋아하니까 에? <laughs> 제가 히라가나는 얼추 읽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타카나랑 간지에 조금 문제가 있어가지고 여기 보니까 쿤이랑 짱은 되게 조그만하게 귀엽게 보이세요? 한꺼번에 있어요. 그래서 짱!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길게 이렇게 돼 있는 거. 딴, 짱, 짜잔. <laughs> 귀엽다. 이렇게 보면 똥똥똥똥 나와있죠? 아주 마음에 들어. 너무 귀여워. 그다음에 짠! 한교동 머리핀. 이거 화장하거나 이럴 때 굉장히 요긴해요. 그래서 이렇게 꽂아놓고 화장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착. 얘네들은 캐릭터별로 다 있거든요. 완전 강추. 그리고 계속 한교동. 이거 지퍼에 매다는 거래요. 그래서 이렇게 지퍼에다가 이렇게 이걸 이렇게 딱 매겨놓으면은 지퍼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진짜 이런 미친 아이디어 상품들이 너무 많아. 한교동을 이렇게 해가지고 지퍼를 여는 거야. 그리고 마지막! 그 한교동 옆에 있는 문어를 입고 있는 한교동이에요. 진짜 어이없어. 왜 입고 있는 거야?
<laughs> 이런 묵직한 키링도 하나 사왔다. 한교동 물건 또 하나 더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바로 까서 짜잔! 너무 귀엽죠? 카메라 스트랩 제가 없어가지고 잘 쓰고 있습니다. 진짜 잘 산 템. 그리고 이 랜덤들을 한번 까볼까 봐요. 뭐가 있냐면 이 친구를 유튜브에서 많이 봤었거든요. 생각보다 이곳저곳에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한번 사봤고 얘도 랜덤, 얘도 같은 친구 랜덤이에요. かわいい! 토실토실한 키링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더 사올걸! 아, 너무 귀엽다! <laughs> 진짜 귀엽다! 완전 고무 재질이고 진짜 고퀄리티예요. 너무 예쁘다! 행복해. 이제 디즈니만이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시겠어요? <laughs> 이게 뭐 개못생겼어. <laughs> 저 이런 핀 배지 진짜 좋아하거든요. 자수 핀 배지. 가방에다가 부착하고 다니겠습니다. 자, 다음 미피! 일본에 진짜 많더라고요. 헉! 진짜 후회 없다. 예쁘다. 저 이제 완전 그 업에 나오는 꼬마 러셀 아시죠? <laughs> 여기에 그 칭찬 딱지들 완전 다 들고 다니는 애처럼 이렇게 온몸에다가 <laughs> 다 붙이고 다녀야 될 판입니다. 다음에 짠! 마르코는 9살! 마르코는 9살도 진짜 굿즈가 많은 거예요. 근데 제가 어렸을 때 마르코는 9살 진짜 좋아했었거든요. 이렇게 네 가지가 있었는데 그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나왔어요. 다음에 얘는 뭐지? 저 진짜 약간 생각 안 하고 이게 뭐야? 담아 이러. 핀 케이스였어. 여기다가 머리끈 들고 다니면 되겠다. 이뻐. 케르베로스도 랜덤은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아, 뽑기 가챠! 가챠가 너무 투명해가지고 안이 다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거면은 부피 때문에 그냥 까버리자라고 해가지고 깠습니다. 짠! 호빵맨 가챠! 근데 대박인 거 뭔지 아세요, 여러분? 불이 나. <laughs> 뒤에 이게 똑딱이가 있어서 똑 열면 켜져요. 얘는 보니까 여기 안에 사실 보이거든요? 레미! 주황색 친구 핀. 귀여워. 레가토 요거 핀 있고 얘는 너무 귀엽죠? 가챠 자체가 도라에몽 몸뚱아리인 거예요. 너무 귀여워서 이거는 가챠도 안 버리려고요. 왜? 떨어뜨리면서 좀 이렇게 열렸어요. 물건은 아, 반지! 이게 뭐야? 아는 사람 대포인가 봐요. 하고 많은 것 중에 이게 나오네. <laughs> 어떻게 마음에 들어야 될지 모르는 아이템이 나왔다. 그 다음에 아, 눈에 보이는 것부터 아미보도 랜덤으로 제가 동물의 숲도 뭐 좀 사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살 게 없어서 아미보 카드나 사보자 하고선 구매를 해서 마지막 시리즈랑 그 전 시리즈 해가지고 두 개 뽑았고요.
요런 친구들이 상상상상 나왔습니다. 그다음에 제가 어렸을 때 좋아했었던 트위티랑 저도 얘 이 막 하면서 코요테랑 같이 나오는 애니메이션이거든요. 이런 스티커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아리에티 진짜 재밌게 봤었거든요. 지브리. 항상 한국에 있을 때 살까 말까 고민했었었는데 이번에 간 김에 이렇게 머리 묶는 빨래집게인데 지금은 머리가 짧아서 못 쓰지만 기념으로. 이거 하나 더 있었는데 핀 배지. 이거 짱구 핀 배지 귀여워서 샀어요. 아 진짜! 오리지널한 짱구가 나왔군요. 맹고 살짝 기대했는데. 그리고 친구들 선물용으로 산 거. 짜잔, 주술회전. 키링이랑 포토북인지. 사실 저는 주술회전에 대해서 아예 모르고 태화가 주술회전을 <laughs> 정말 재밌게 보고 굿즈 있으면 가져다줘 이래가지고 샀습니다. 난 네가 바라는 대로 샀다. 그 다음에 우리 예람 작가 마리오 관련된 거 달라고 하길래 요시 마리오 카트를 샀습니다. 설마 이게 집에 있진 않겠지. 난 정말 불안해. 불안하긴 한데 어쨌든 내가 사준 거잖아. 요시! 선물을 사면서 가장 확신하면서 살 수 있는 친구가 있어서 너무 행복하거든요. 1번 굿즈가 없어. 2번 좋아하는 게 명확. 3번 그녀가 뭘 갖고 있는지 내가 다 알고 있어. 그런 친구가 아니에요. 박안. <laughs> 아, 유리의 토끼 인형입니다. 빡칠 때마다 유리가 <laughs> 데리고 다니면서 해는 토끼 인형 이거 사왔어요. 안 그래도 토끼 인형에 대한 이야기를 얼마 전에 했었거든요. 어렸을 때 토끼 애착 인형을 어머니가 버리셔가지고 <laughs> 그거보다 작은 사이즈도 있었는데 이왕이면 좀 컸으면 좋겠어서 큰 사이즈로 사왔습니다. 우리 허태봉! 태봉이는 별로 애니메이션에 관심이 없고 그닥 좋아하는 캐릭터도 없고 약간 그런 편이에요. 실용성, 그다음에 태봉이를 닮음 요걸로 승부를 봤습니다. 짠! <laughs> 근데 이게 대박인 게 뭐냐면 여기다가 짜잔! 키나 이런 걸 걸어가지고 쓸 수 있는 너무나 실용적인 아이템. 중요한 거 가방에다 걸고 잘 들고 다녀라 라는 마음에서 샀습니다. 태봉이가 좋아해줬으면 좋겠네요. 짜잔! 버터 누나! 이거 이렇게 해서 키링이에요. 단짝인 세준이가 버터 누나를 <laughs> 닮았거든요. 원래 아무것도 안 사주려다가 최근에 또 선물 하나 받아가지고 너 생각나서 샀어. 커플이야 우리. 왜냐면 나는 <laughs> 식빵맨이거든. <laughs> 닮았나요? 너무 예뻐. 너무 예쁘잖아. 짜잔! <laughs> 진짜 귀엽죠? 제가 또 뮤지션으로서 악기를 보면은 또 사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그런 이유로 샀다. 그리고 이건 뭐냐면 짱구 <laughs> 신혼부부 커플. 너무 킹받아가지고 샀어요. 아, 저 이 신혼부부 정말 어렸을 때 정말 안 좋아했는데 이게 크니까 웃겨. 그냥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걔네 샀고 그 다음에 요거 짜잔! 초코비 턱받이에요. 애기 턱받이. 공연하면서 만났었던 오빠와 언니인데 두 분이 또 결혼을 하셔가지고 너무너무 예쁜 아가를 낳았답니다. 친조카는 아니지만 처음으로 지인이 아이를 낳은 거라서 저한테 되게 특별한 아가인데 이런 턱받이 사실 귀여운데 애기 용품은 사실 이렇게 귀여운 거 좀 아깝잖아요. 어차피 다 더러워지고 그냥 기념사진 촬영할 때라도 쓰셨으면 좋겠다 해서 철없는 이모가 사줄 수 있는 선물. 거의 다 했어요. 거의 다 왔어요. 짜자잔! 미피! 아까 <laughs> 미피 별로 관심 없다 해놓고 또 산 사람. 이게 어디를 가도 얘가 계속해서 저랑 눈이 마주치는 거예요. 그게 답니다. 제 방 입구에다 걸어놓을 거예요. 마음에 들어. 이 정도로 굿즈 구매는 끝입니다. 아, 길었다. 사실 조금 더 있다. 뭐냐면 여러분들 중에 아시는 분들이 있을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제가 어렸을 때 봤던 책이에요. 기억에서 사라져 있었던 이 표지를 보는 순간 나 이 책 아는데? 이렇게 된 거예요. 대박이야 대박! 이러면서 가서 막 봤어요. 너무 혼자서 마음이 벅차 올라서 사버렸어요. 근데 이렇게 너무너무 귀여운 일러스트로 되어 있고 어떻게 되냐면 이게 기억이 나는 거예요. 이렇게 있고 딱 이렇게 인사하면 こんにちは 하는 거예요. 애기들 책이에요. 인사시키는. 아니, 제가 정말 정말 좋아했거든요. 보니까 이렇게 엽서가 같이 들어있네요. 완전 귀여워. 이거 분명히 똥 싸는 버전 있어. 이거 응가책 있어 라고 하면서 제가 막 찾았어요. 시리즈가 많았거든요, 여기서. <laughs> 다 다르게 생겼어. 어머, 얘는 오줌 쌌네. <laughs> 그래, 내가 이게 기억이 난다니까? 똥 닦아. 제가 이런 책을 보고 자랐답니다. 똥 싸는 법. 제 추억을 상기시켰던 얘까지 해서 3권 사왔어요. 이거는 마들렌이라는 책이고요. 제가 어렸을 때 미국 살 때 수녀원 이야기거든요. 수녀 고아 친구들 모여가지고 아이들이 같이 사는 이야기인데 여기 마들렌 이야기 되게 좋아했었어요. 이 책도 아마 있었던 걸로 기억하고요. 너무너무 추억이어가지고 샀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어렸을 때 마들렌 인형도 있었거든요. 근데 걔 없어져가지고 또 샀었거든요. <laughs> 직구로 사버렸네, 얘를. 산지 좀 됐어요. 요렇게까지 일본에 가서 사온 것들이고요. 그래서 이번에 일본 가가지고 굉장히 즐겁게 쉬다 왔어요. 제가 또 오랫동안 일을 이제 하고 있잖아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약간 힘이 떨어져 가고 있는 시기인 것 같아요. 여러모로. 근데 그 시기에 조금 힘을 받고 싶어서 일본 여행을 갔다 온 거고, 여러분들이랑 앞으로 조금 더 열심히 으쌰으쌰 하면서 새로운 모습도 보여드리고 기존의 모습도 보여드리고 조금 더 옛날로 돌아가서 이것저것 얘기를 많이 하는 시간들을 가지고 싶어가지고 그런 김에 여행 갔다 와서 이것저것 사가지고 또 또 여러분들이랑 얘기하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번 영상 만들었습니다. 요거 말고도 제가 또 소개할 이야기가 또 있어가지고요. 다음에 또 조만간 키덜트 영상 하나 더 가지고 올 거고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주시고 이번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아프지 마세요 여러분. 감기 많이 유행하고 있대요. 바이! 항상 고맙습니다.